이제 파트 투 시작이다. 제일 헷갈리는 파트지만 최선을 다해 풀어보자. 리스닝 방해하는 것도 이겨내보자고. 가자 가자! 파트 투는 문제와 보기가 전혀 안 써있으니까 오로지 음원에만 무조건 집중하는 거 잊지 말자. 미리 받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시간 절약하려면 파트 오 이어서 풀어놓고 있어야겠다.
Part two. Directions. For each question, you will listen to a statement or question followed by three possible responses, A, B, or C, on your answer sheet. Number seven.
어, 이제 넘버 세븐 나온다. 음, 체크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고르기 편하게 A, B, C 써놓고 여기다가 A, B, C 체크하면 되겠지? 이제 질문! 파트 투 질문에서는 의문사, 시제, 주어 같은 중요한 정보들이 앞에 나와 있으니까 무조건 초반 집중 집중!
When did Jim transfer to this branch?
When transfer 했으니까 언제 가냐고 이동하는지를 묻는 문제구나. 역시 질문 초반에 집중해야 된다니까.
A.
In our new branch.
B.
Two years ago.
C.
They opened a new one.
언제라 했는데 A, in the 하면서 위치하는 건 아니고 B, two years ago 시점 이 년 전 맞는 것 같은데 C, 뭐 open or new, open은 열었다는 아니고 정답은 B. 마킹도 B. 초반에 집중해서 핵심 캐치하니까 답 찾기 쉽네. 이제 다음 문제.
Number, Number eight.
He didn't finish filing those papers, did he?
음, 뭐야, 소리가 어, 왜 이렇게 울려? 하나도 못 알아듣겠잖아.
A. Yes, you can. B. I found the file. C. No, not yet.
아, 하나도 못 들었는데 어떡하지?
아쉽지만 한 번 놓친 건 다시 못 들으니까 빨리 아무거나 찍고 넘어가자. 어차피 계속 생각해도 기억도 안 나고 다음 문제 기다리면서 흐름 놓치지 말아야지. 괜찮아. 다음 문제도 정답 찾기가 아니라 오답을 버려서 답을 골라야지.
Number nine.
The copier is out of ink.
A.
We met outside.
B.
At the print shop.
C.
I'll get a cartridge from the cabinet.
쉽네. 답은 복사기에 잉크가 떨어졌다고 했으니까 A. 밖에서 만나자 outside는 바로 버리고 B. At the print shop. 아, copier랑 print shop이 진짜 연결이 되긴 하는데 근데 print shop에서 라고 위치 얘기한 거는 아무래도 아닌 것 같으니까 그럼 C가 정답? C가 캐비넷에서 카트리지 가져오겠다. 이렇게 문제점 대응해주는 거구나. 정답 맞네. 역시 오답을 버려니까 남는 정답 남기기는 쉽잖아. 다음 문제도 계속 이렇게 풀어야지. 아니, 저 사람 다리 떠는 거 뭐야 진짜. 아, 눈에 자꾸 보여서 집중이 하나도 안 되잖아. 뭐 다리에 모터 달린 것도 아니고 왜 저래. 아, 그래도 어쩌겠어. 다시 집중할 수밖에. 최대한 보지 말자.
Number ten.
Which applicant will you hire?
Which applicant라고 했으니까 지원자, 어느 지원자 뽑는지 물어보는 문제구나. 역시나 바로 초반에서 질문 내용 캐치.
A.
An application form.
B.
The one with the striped tie.
C.
I'll place it higher.
A. Application form은 applicant랑 발음이 비슷해서 찍을 뻔했잖아. 근데 그냥 지원서라고만 했으니까 아니고 B는 the one, 넥타이 한 사람이라고 특정했으니까 맞는 것 같은데 C도 hire, 고용하다랑 higher, place higher 하고 발음 비슷한 걸로 함정이네. 근데 더 높다라고 얘기하는 위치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되니까 정답은 B. 발음 비슷한 함정이 와, 진짜 헷갈렸는데 다행히 잘 들었다. 마지막 삼십일 번까지 마킹 끝!
아, 드디어 파트 투 다 풀었다. 쉽지 않았지만 잘 연습해둔 덕분에 벌써 엘씨의 두 번째 파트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어.